먹어볼게. 오늘은 베이컨칩을 직접 만들어 볼 거다.
어. 아, 베이컨칩?
이름은 대단해요 베이컨칩이야.
야, 그 과자처럼 먹을 수 있는 거야?
당근 빠따 쓰리 쿠션 말밥이지.
와, 맛있겠다.
내가 만들어줄게.
어.
금방 만들어줄게. 자, 일단 베이컨을 이렇게 까는 거야.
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타올로 이렇게 한 번씩 닦아야 된다. 난 프로야.
음.
아무도 안 먹는 요리만 연구하고 싶다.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 종용이를 이렇게 뜯어. 그래서 접시에 이렇게 깐다. 묻지 않게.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돼. 먼저 4분 정도만 돌려볼게.
어?
내가 금방 만들어줄게. 응?
소리 들려?
팝콘 터지는 소리. 꺼내볼게.
응. 뭐야?
응?
<laughs> 야, 뭐야? 말라 비틀어졌는데?
근데 왜 이렇게 쪼그라들었지? 그러면 혁필아 한번 먹어봐. 베이컨칩이야. 즉석 베이컨칩. 먹어볼게. 맛있겠지? 맛있지?
음.
혁필아 너도 먹어봐. 자. 와. 우와.
음.
신기하다.
그냥 과자다, 과자.
맛있지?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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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이 거리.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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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움이 남는 곳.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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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남으리. 어어어 내 맘속에 oh my lover 서울.